안녕. 지난주에 가호랑 그거 미지의 조각인가? 그거 줬잖아? 그래서 그거 열어볼 건데, 아니 감정인가? 가기 전에 인벤토리 정리 좀 합시다. 너무 많습니다. 상자 바뀌어가지고 내용물이 바뀌어가지고 뭔가 많이 나와. 오, 랜덤부. 랜덤 보물부터 까볼게. 열세 개나 돼. 엄청 많지? 사실 그거 뭐야, 미궁 돌고 안 깠어. 그냥 빨리빨리 스킵할게. 스킵. 뭐뭐 먹었는지 볼까? 여기부터 리히트 장착해주고, 그 다음에 그레모리는 없어. 그레모리 여관에 안 와서 아직 안 꼬셨어. 그럼 보관할게. 그 다음에 세리아. 세리아 보물 컬렉션 다 모았고요. 아르크 이거 없는 것 같아. 처음 봐. 하나 남았네요. 그 다음 체이스는 있는 것 같아. 그치? 있는 거고, 그럼 보관할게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있어. 요거는 실보가 있나? 실보 없는 것 같아. 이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이거 이각도 정가 초과로 했어, 사실. 그리고 미르르 거 이거 왜 있냐? 대포알? 대포알은 삼각이라서 도박하기 조금 애매하네. 그럼 넣어놓고, 요건 또 처음 보네. 키르제. 있는 거 아니야? 있는 거네. 뭐지? 나 언제 먹었지? 이런 거? 기억도 안 나. 저장하고, 키르제 그 이벤트 때문에 보물이 많은가 그럼? 오, 오디는 이제 하나 남았고, 그레몰이 없고, 그다음에 이거는 체이스 거 이거 있을 건데? 이거 일각이 있네? <laughs> 옛날 뽑기로 먹었나 봐. 그다음 클라우스가 있나? 망토 없네. 오, 이제 컬렉션 하나 남았다. 빨리 껴주세요. 카셀이 걸어가요. 그 다음에 이제 랜덤 무기를 까볼까? 무기 말고 할 게 없지? 저것만 까면 딱 될 것 같아. 랜덤 무기 세 개 갑시다. 짠! 과연 두근두근. 번쩍. 얼렁얼렁 넘길게. 이거는 니아, 릴리아, 제인인 것 같고, 제인이를 각성해줄 수 있을까? 어, 노각이네. 얘는 백 퍼센트. 짠! 헉! 장비 각성이 반값이야. 지금 이벤트 붙었어. 이럴 때 하면은 확률 주작당해. 그래가지고 성공률이 낮아진다고. 그치?
제이니는 어차피 노각이라 됐고, 릴리아. 릴리아는 이각? 이각이면 이거 괜찮을까? 이십오 퍼센트 갑니다. 짠! 과연 두근두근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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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, 이게 붙었네. 웬일? 웬일이지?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니아 거도 이각인가? 니아 이각 도전이네. 실보 있어. 십육 퍼센트. 요게 정가입니다. 갑니다. 쾅, 쾅, 짠! 이건 터져버리는 이십오 퍼센트는 붙어놓고, 그리고 이제 유물도 아홉 번이나 할 수 있으니까 유물도 한번 해주고, 영혼감정도 해줄 거야.
유물 조각을 모아오시면
번쩍. 사과. 장착 말고 복원. 번쩍번쩍 번쩍. 짠! 뭐야? 사과가 연달아서 두 개가 나와? 말이 안 되는디? 조각. 고대 왕국의 조각. 조각 조각. 짠! 오, 타로카드 좋고. 근데 타로카드 쓰나 요즘? 나 안 쓴 지 오래된 것 같아. 개구, 개구도 많은데. 짠! 오늘 조금 이상한데 오늘 사과날인가? 뭐지? 당황스럽네. 사과날이네 오늘. 사과 많이 먹으란 거네. 마법, 문자, 주사위. 짠! 자수정추. 마지막. 짠! 크뮤박. 뭔가 오늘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황금사과가 다섯 개나 됐어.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많은데? 타로카드 각성부터 해줄까? 이거 실보 있을 것 같은데? 아! 삼십이 퍼센트나 있어. 이거 다섯 개째야. 갑니다. 쾅, 쾅, 쾅. 다섯 개째인데 터졌다고? 말이 안 되는디? 지금 이거 반값이라서 확률 주작당했어. 이거 오십 퍼센트 갑니다. 쾅, 쾅, 쾅. 이건 잘 붙네. 뭐죠? 오늘 실보 없는 것만 잘 붙는데? 그치? 노멀 오리진으로 가야 되나봐. 이제 자수정추랑 뭐뭐, 뭐뭐 해야 되지? 자수정추가 원래 있나? 개구 한번 해볼까? 개구. 실보 있네. <laughs> 하참. 갑니다. 쾅, 쾅. 이거 터지겠지? 터졌지. 실보 있는 건 다 터졌어. 그리고 자수정추를 찾아야 되는데 자수정추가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. 얘도 삼각이네. 그럼 일각 두 개. 갑니다. 이건 붙어야지. 실보 없으니까.
쾅! 짠! 안 붙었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과를 해볼까요? 사과가 많으니까 이거 다섯 개 있어야 됐네. 할 수가 다섯 개밖에 할 수가 없네. 갑니다. 쾅, 쾅, 짠. 아, 터졌어. 음, 어쩔 수 없지. 이제 할 게 없는 것 같아. 요거? 고대 왕국의 조각? 고대 왕국의 조각 어딨지? 이것도 사각인데 못하겠다. 나중에 하자. 이제 진짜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요거지. 오천 개밖에 없네. 나 많이 돈 줄 알았는데. 영혼 감정합니다. 가오 몇 개 줌? 꼴랑 두 개 줌? 누구 코에 붙이라는겨? 갑니다. 짠! 빨간 맛! 갑니다. 짠! 오, 돌 나왔어. 갑니다. 짠! 베로니카 디마일 루시켈? 베로니카 디마일 루시켈? 난 베로밖에 없어. 디마일이랑 루시켈. 디마일 생각해보니까 일 승급인 것 같은데. 그치? 또 베로니카를 쓰는 애니까 쓰는 애를 받아주고. 물론 내가 쓴다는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. <laughs> 갑니다. 짠! 과연? 오, 포도알. 근데 이거 하나 안 나오면 가오가 벌써 끝나. 그럼 뭔 재미야. 가오가 너무 빨리 끝나. 봐봐, 이러면 가오가 끝난다고. 짠! 디마일 왜 또 나옴? 디마일 왜 또 나왔을까? 오디 도자 디마일. 오디 도자 디마일. 오디 도자 도자 디마일? 도자 도자가 지금 승급했나? 아니, 해방이 돼 있나? 또 오디 하나 받아주자. 도자는 뭔가 탱커라서 안 받고 싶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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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. 오디. 이제 가오가 없어. 벌써 끝났어. 가오가 없지만 난 뽑는다. 과연 짠! 두근두근두근두근. 누구 거 나왔을까? 이건 누구 거야? 나비? 메이 건가 보다. 아, 메이 거 있는디. 번쩍번쩍번쩍. 메이. 향기의 상자 에텔리아. 갑니다. 짠! 빨간 맛. 그래도 한 번 더 얻을 수 있어. 오, 과연 두근두근 짠!
이 이쁜 언니는 누구시여? 반짝반짝반짝. 헉, 탈리샤? 헐, 나 탈리샤 키우려고 했는데 탈리샤 게 나와버렸네. 개이득이잖아. 안 그래도 탈리샤 갈고리에 넣어서 써보려고 했거든? 근데 지금 너무 약해. 아무것도 없어. 탈리샤 엔피씨라서 전부도 못 얻고 얼마나 슬펐는데 탈리샤가 나오다니. 과연 이거 누구 거? 짠! 이건 뭐야? 어디서 많이 봤는데. 확실히 확률이 많이 오르긴 한 것 같아. 잘 나온다, 옛날에 비해. 그치? 과연 누구 거지? 글래니스? 글래니 이거 해방해준 것 같은데 내가 탱커 거는 거의 다 있는 것 같아 뭔가. 와, 연달아서 나오네. 갑니다. 짠! 과연 누구 거? 두근두근. 뭐야 이 거북이 같은 건. 번쩍. 짠! 아니 이미 본 거잖아. 거북이 거. 거북이. 거북, 거북. 타카리스. 타카리스 쓰나? 몰라. 그냥 다 해방해. 난 어차피 옆으로 다 주는 게 좋아. 삼천삼백 개 남았어. 카셀이 걸어갑니다. 걸어갑니다. 노란 거 열다섯 번이나 더 할 수 있어. 보라, 포도. 빨간 거, 보라색. 과연? 과연 누구 거? 이거 뭐야? 카라? 아네트 카라? 뭐야? 누구 거야? 로지나구나? 아, 저격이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. 짠! 노란 것. 짠! 과연 두근두근. 별로 안 흔들리면 아닌 거지. 빨간 맛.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하사품 이제 못 받는디. 모자라서. 나와야 합니다. 확률이 두 배로 늘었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옵니까? 더 잘 나와야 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나 랜덤 영혼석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이거 까고 랜덤 영혼석도 한번 까자. 그럼 될 것 같아. 오늘 쓰는 김에 다 써야지. 누구 거 나올까요? 짠! 이거 뭐야 이 기사 같은 건. 노란 기사.
스칼렛, 스칼렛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몇 번 안 남았슈? 세 번 남았슈. 두 번 남았슈. 안 나오네요. 마지막 이거 하고 랜덤 영혼석 까면 딱 될 것 같아. 에휴, 아쉽구만. 더 열심히 모아오겠구먼. 뭐라는 거야? 나 말투 왜 이래? 자, 랜덤 영혼석. 맞아, 내가 이걸 깔려고 인벤을 열었는데 깜빡했어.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? 두근두근. 번쩍번쩍. 짠! 리히트. 리피는 놔주지. 리히트는 왜 주는 거야? 에휴, 뭐 그럴 수도 있지. 좀 더 열심히 모아와 보겠어. 뭔가 허전한 느낌이야. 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?